오늘 본문 육 절 서두를 보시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염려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를 보면 메림나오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메림나오라고 하는 단어는 두 단어가 합해져서 나온 단어입니다. 하나는 나누다라는 뜻의 메리조라고 하는 동사이고, 또 하나는 마음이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는 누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염려라고 하는 뜻은 마음이 나뉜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흑암의 원수 마귀는 우리 믿는 사람들의 마음을 나뉘어서 염려하게 하고 걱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마음이 나누어지니까 마음이 무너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갑자기 생각하지 못했던 위기가 찾아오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때 염려라고 하는 파도가 밀려오기 시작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일 장 사 절 이하를 보면 이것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던 마음에 의심이 들어오게 되었고, 그래서 마음이 나뉘어지고 흔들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파괴적인 염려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 첫 번째로 살펴본 것은 염려를 중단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염려의 노예로부터 해방되려면 기도해야 합니다. 염려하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고 염려를 안 한다고 자동적으로 염려거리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방 안에 있는 오물을 내가 치울 수 있으면 치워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당장 능력의 한계 때문에 내가 치울 수 없는 염려거리가 있습니다. 만일 딸 아이가 열두 시간 넘도록 아무런 연락 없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전화해도 끊겨 받지를 못합니다. 열 번을 전화했는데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부정적인 염려를 하지 않으려고 해도 계속 잘못된 일이 일어날 것을 생각하면서 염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본문 육 절 중반부를 보시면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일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염려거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십 년을 염려하는 것보다 차라리 십 분간 기도하는 편이 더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기도하라고 하는 말은 예배하고 경배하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을 포함합니다. 염려거리가 생기면 원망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염려거리가 생겼습니다. 기도하면 죽인다는 것입니다. 그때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만 명이 모인 곳에 음식을 먹게 해야 되는 염려거리가 있었지만 감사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는 염려거리 앞에서도 감사기도하였습니다. 염려거리 때문에 감사하게 되면 더 큰 사람이 되고 더 큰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거리 때문에 염려거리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나는 불임이라고 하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 술 취한 여인처럼 기도하였습니다. 힘없는 다윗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거인이라고 하는 염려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나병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혈루증 때문에 주님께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는 것입니다. 정직하고 진솔하고 진지하게 애절하게 절박하게 나의 문제를 나 혼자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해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염려를 가져다주는 대진표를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나와 사탄과의 대진표를 하나님 대 사탄으로 대진표가 바꾸어 버리는 것입니다. 염려를 주는 사탄과 내가 싸우면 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모세 대 바로가 아니라 대진표를 하나님 대 바로로 바꾸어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자신 대 질병이 아니라 하나님 대 질병으로, 자신 대 가난이 아니라 하나님 대 가난으로 대진표를 바꾸어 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맡기어 버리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을 보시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문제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전체를 맡기는 것입니다. 문제만 맡겨놓고 또 다른 문제로 염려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 전체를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을 보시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을 보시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복잡한 문제가 있으면 있을수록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 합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풀 수 없는 문제 내가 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수모를 당했습니까? 장인이 죽이려고 합니다. 아들이 반역합니다. 신하가 반역하고 시므이가 저주를 합니다. 얼마나 인생의 모순으로 고민했겠습니까? 의로운 사람이 잘되고 악한 사람은 망해야 하는데 악한 사람들이 승승장구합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결국 다윗은 왕의 자리에 오르고 하나님께서 다윗 대신 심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흑암의 원수마귀는 우리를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고 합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에게 염려를 주어서 마음이 갈라지게 하고 무너지게 만듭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요동치게 만듭니다. 염려하고 걱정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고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이 들 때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처럼 염려의 문제가 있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고 맡기고 기도하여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